자, 이제 응용문제. 여러분이 제일 싫어하는 응용문제인데, 응용문제는 뭐 기본적인 거 많이 알아두면 돼요. 선생님 자주 이야기하니까 여러분 선생님 거 여러 번 보면 다 나와. 거기 지금 또 설명하려니까 너무 힘들어. 그래서 이 문제만 볼게요. 자, 9시와 10시 사이에 경부고속도로를 서울 톨게이트를 출발했다. 여기서 여러분 이 문장을 읽으면서 이 나쁜 놈이 9시 몇 분에, 9시 몇 분에 출발했는지 안 가르쳐주네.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글을 읽으면서 먼저 문제를 벌써 파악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알겠어요? 평균 속력 8, 시속 88km에 이 자동차가 28km를 달리는 순간에 시간의 분침과 시침이 겹쳤다고 한다. 몇 시에 출발했는지 몰라. 그 다음 몇 시에 출발했는지 모르고, 여러분들 항상 이 속력 문제는 맨날 시간이야. 시간. 시간은 뭐분의 뭐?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잖아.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그러니까 속력이 88로 달렸는데 얘가 28km 달리는 순간에 시침과 분침이 겹쳤대. 그러면 몇 분 지났는가를 봐야지. 몇 분. 그러니까 속력 88분에 28 하면 되지. 그러면 얘는 약분해서, 그런데 얘는 시간이지. 이거 시간. 이 시간 후에. 그러니까 88분에 28시간 후에 겹쳤다 이게. 근데 출발 시간 안 가르쳐줬어. 그러면 얘를 빨리 시간을 분으로 고쳐야 되니까 여기다 곱하기 우리는 60을 하면 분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여보 계산해 볼까요? 바로 그러면 얘는 4로 계산하면 7이 되고 얘는 44가 되지. 4, 7, 아, 뭐냐 22, <laughs> 22. 그리고 다시 얘는 또 약분을 해주세요. 약분을 해주면 얘는 30. 아, 그러면 11. 11분에 37, 210분. 11분에 210분 후에 만났다. 이래 벌써 해주고 가야지, 이건. 자, 1번. 1번은 분침과 이제 시침이 겹치는 시각을 구하래. 몇 시가? 9시. 9시 몇 분이냐? 요렇게. 그걸 구하래. 9시 몇 분에 시각, 분침하고 시침이 겹치는지를. 그러면 우리가 요걸 알기 위해서 우리는 뭐, 아, 분침과 시침이 1분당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아야지. 여러분, 분침은 60분에 360도 돌아가네. 그러니까 당연히 1분에는 6도 돌아가는 거죠. 6, 6, 36. 그 다음 시침은 60분. 60분에 여러분 여기서 여기 요 한 칸 돌아가잖아. 이 한 칸이 얼마야? 30도지. 왜? 360도를 12로 나눴으니까 30도야. 그래서 시침은 1분에 2분의 요거 나누기 60 해주면 되잖아. 2분의 1도 돌아가는 거야. 0.5도. 2분의 1도. 됐죠? 자, 그랬어.
이제 둘이가 9시 몇 분에 얘네들 둘이 겹치는가를 이래 알아내자고. 얘네들 둘이 겹치는 여기 9시 X분이야. 9시 X분에 겹친다 이러자고. 그지? 그러면 9시 X분이니까 분침은 9시 여기서부터 이만큼 갔네. X분 가는 동안 이렇게 됐지? 그러면 분침 이동, 분침의 이동각, 이동한 각 이꼬르 시침의 각이 같아지. 시침의 각. 그지? 시침은 이동한 각이 아니라 시침의 각이지. 분침의 각이라고 해도 좋아. 야, 분침은 이만큼 갔잖아. 이만큼. X분 동안. 그러니까 X분 동안은 얼마? 1분의 6도니까 6X 간 거예요. 그런데 시침은 여기서 요만큼 간 거야. 여기서 요만큼. 그러니까 애초에 얼만큼 갖고 있냐면 270도를 안고 있지. 그러니까 시침은 애초에 270도를 갖고 있고 거기다가 더하기 요만큼, 여기 요만큼이 얼마냐면 2분의 1, 0.5, 0.5도. 2분의 1, 그러니까 0.5x분이 2분의 1x 이래 되는 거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거 잘해야지. 시침은 미리 270도를 미리 가 있는 거야. 알겠어요? 그러니까 달리기 하는데 시침은 미리 여기서, 시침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달리기 하고 분침은 여기서부터 달리기 하는 거지. 270도에서 벌써 시침은 출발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저거 분수니까 2를 곱해주자. 그러면 얘는 12x 이꼬로 얘는 540 플러스 x 넘어가라. 넘어가주니까 고로 11x 이꼬로 540. X는 11분의 540분. 말하자면 고로 9시 11분의 540분에 말이 안 되지. <laughs> 이때 겹치는 거예요. 요때 시침과 분침이 겹칩니다. 자, 그리고 나면 이제 두 번째 문제를 볼게요. 1번 문제 풀었고, 그러면 자동차가 톨게이트로부터 언제 출발했냐 이래 됐지. 자, 두 번째는 자동차 언제 출발했냐면 9시 언제 출발했냐면 우리 정보가 아까 위에서 구했지만 얘네가 11분에 210분 후에 겹쳤어. 2시에, 그러니까 시침, 시분침이 일치했거든. 시분침이 일치했어. 요거 후에. 그러니까 시분침이 일치한 때가 언제냐? 9시, 얘는 11분에 540분이잖아.
당연히 9, 예. 빼기 요 놈을 해주면 되네. 빼기 11분에 210분을 거꾸로 해주면 얘를, 그러니까 11분에 20, 아이고 이거 그 말이 그지? 11분에 210분 후에 일치했거든. 그 일치한 시간이 9시 11분에 540분이야. 그러니까 거꾸로 빼기 해주면 출발 시간이 나오지. 9시 얼마? 11분에 540 빼기 210 하니까 330분. 약분해 주세요. 30분. 아, 9시 30분에 톨게이트를 출발했구나. 간단하죠? 자, 간단하지 않지. <laughs> 좀 딸리는 학생 있는데. 자, 이거 이제는 여기서 여러분 알아둬야 될 게 외울 게 하나 있어. 뭐냐면 바로 분침. 분침은 6도씩 돕니다. 분당. 이거 다 알아. 시침은 0.5도씩 분당 돌아요. 분당 0.5도. 이거 누구는 다 알고 있는 거야. 알고 풀어야 됩니다. 끝.